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또한 삶으로 예배하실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실 말씀은 시편 95편 7절 말씀 한 절입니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면 좋겠습니다. 다 찾으셨습니까? 함께 읽겠습니다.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너희가 오늘 그의 음성을 듣거든. 아멘. 네, 오후 예배이지만 제가 시 한 편을 들고 왔습니다. <laughs> 히타에 좀 졸음이 오긴 하겠지만 요즘 한 몇 년 전에 이 시를 한번 이렇게 다른 목사님을 통해서 이제 설교 시간에 한번 들었던 적이 있고, 또 사실 지금 제가 어떤 한 길을 걷고자 결단하는 순간에 있어서 사실 이 시가 되게 마음에 와 닿고 있던 차에 제가 이번에 오후 설교인 줄 알고 한번 성도님들과 이 시를 좀 나눌까 하는 마음에서 제가 시 한 편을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네, 제목은 가지 않은 길. 노란 숲속에 길이 두 갈래로 났었습니다. 나는 두 길을 다 가지 못하는 것을 안타깝게 생각하면서 오랫동안 서서 한 길이 굽어 꺾어 내려간 데까지, 바라다 볼 수 있는 데까지 멀리 바라다 보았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아름다운 다른 길을 택했습니다. 그 길에는 풀이 더 있고 사람이 걸은 자취가 적어 아마 더 걸어야 될 길이라고 나는 생각했었던 게지요. 그 길을 걸음으로 그 길도 거의 같아질 것이지만 그날 아침 두 길에는 낙엽을 밟은 자취는 없었습니다. 아, 나는 다음 날을 위하여 한 길은 남겨두었습니다. 길은 길에 연하여 끝없으므로 내가 다시 돌아올 것을 의심하면서 훗날에 훗날에 나는 어디선가 한숨을 쉬면서 이야기할 것입니다. 숲속에 두 갈래 길이 있었다고, 나는 사람이 적게 간 길을 택하였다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모든 것이 달라졌다고. 예, 이 시는 로버트 프로스트라는 사람이 쓴 가지 않은 길이라는 시입니다. 삶의 과정을 길로 비유하고 또한 우리의 삶이 길을 걸을 때처럼 어떤 선택의 연속에 기로에 서 있기도 합니다. 오늘 이 시는 인생의 갈림길에서 한 가지 길을 선택한 후에 선택하지 않았던 길에 대한 아쉬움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인은 이런 안타까움 속에서도 계속 자신이 걸어야 가야 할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선택해서 간 길 때문에 모든 것이 달라졌다는 이야기로 끝이 납니다.
혹시 여기 계신 성도님들도 어떤 길을 선택하시고 난 뒤에 자신의 삶이 완전히 달라졌던 인생의 터닝 포인트를 경험한 일들이 있으신가요? 사실은 이 뒷이야기가 사실 이 시의 뒤편에 그 시인이 어떻게 결과가 났는지 참으로 궁금합니다. 그러나 시는 늘 그렇듯이 아쉬움을 남기죠. 그리고 그 나머지의 몫을 시를 읽는 독자들에게 남깁니다. 저는 일반 대학을 경영학과를 전공을 하고 신학을 해야 주님을 만난 이후에 제 인생의 첫 번째 터닝 포인트가 생겼고요. 그래서 신학을 하게 될 때에 한 번의 선택의 길을 하면서 되게 많이 후회하고 정말 이 길이 정말 내가 갈 길인가 고민을 참 많이 하고 또 그 길을 가면서 참으로 많이 울기도 하고요. 박근혜 <laughs> 대통령의 이야기를 하기가 좀 그렇긴 하지만 내가 왜 이런 길을 선택했나, 때로는 내 자신이 자존감이 떨어지기도 하고 힘든 그 선택 때문에 모든 것이 달라지긴 했으나 그 선택에 대한 책임이 너무나도 무거워서 때로는 도망가고 싶고 벗어나고 싶을 때도 많았습니다. 근데 어느덧 또 시간이 지나서 사역을 하고 또 오늘 2016년도에 이 자리에 서서 저는 또 다른 선택의 길을 또 가고 있더라고요. 그 선택의 길이 어떻게 결론이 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두렵습니다. 그 선택의 길이 나의 모든 것이 긍정적으로 달리 변화시킬까 봐가 두려운 것이 아니라 혹시 그 선택으로 인하여서 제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거나 또한 많은 사람들에게 혹시 본이 되지 않을까 봐, 또 그 선택으로 인해서 나는 혹시 좌절하거나 절망의 길을 가지 않을까. 제가 하는 오늘 이 선택이 참으로 중요하고 또 저에게는 인생의 많은 것들을 요구하게 되겠지만 저는 한 번 더 용기를 내어서 제가 가는 길을 한 번 더 선택해 보려고 합니다. 예, 그 선택의 길은 좀 더 시간이 <laughs> 지나게 되면 우리 성도님들도 아시게 될 텐데요. 지금 벌써 12월 달에 한 해를 마무리하는 12월 달의 둘째 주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을 지나고 있네요. 혹시 여러분에게도 만약에 그런 어떤 고민과 선택의 기로에서 올 한 해 중에 내가 그런 선택을 하지 않았더라면, 내가 그때 그 길을 가지 않았더라면, 그런 아쉬움과 후회가 남겨져 있으신가요? 우리가 어떤 길을 갈 때도 잘못된 길을 들어서는 순간 아차하고 또 잘못된 선택의 길을 갔을 때 우리는 가끔 이런 생각을 하죠. 누군가가 나에게 좋은 겉면의 이야기, 그 길을 갔을 때 어떤 경험의 이야기, 아니면 길을 찾는다면 내비게이션이라도 잘 되어 있는, 업그레이드가 잘 되어 있는 내비게이션이 있었다면 나는 좋은 길을 선택했을지도 몰라라는 아쉬움의 마음이 지금 혹시 있으신가요? 저는 올 한 해 너무나도 많습니다. <laughs> 너무 많고요. 매년 다 기억이 나진 않지만 올 한 해가 유달리 저에게는 아쉬움과 후회가 많이 남는 그런 해인 것 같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아까 용기를 낸다고 했죠. 오늘 본문의 말씀을 사실 제가 시편 말씀을 계속 요즘 읽고 있는데요. 오늘 95편의 이 7절의 말씀으로 인해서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그 말에, 오늘 그의 음성을 듣거든 그 말에 사실은 용기를 얻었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 주님의 음성을 듣고 여러분의 선택한 지금까지 선택해 온 길이 어떤 결과를 낳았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가지 않은 길에 대해서 좀 더 소망하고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시란 마음에서 함께 위로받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우리는 그의 손에 돌보는 양이라고 말씀합니다. 양에 대한 이야기를 참 성경에 많이 나오죠. 우리를 양으로 많이 비유하는데요. 그리고 우리의 관계를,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를 목자와 양의 이야기를 많이 비유하죠. 그리고 양에 대한 이야기를 참 많이 설교 시간에 많이 해주시는데요. 한 번 더 양의 특징을 좀 말씀드려볼게요. 그 특징을 들으시고 좀 나와 비슷한 점이 있는지, 아니면 그 양이 나와 전혀 다른지, 아니면 그 속에서 한번 나를 비춰보는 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양은요, 절대 먼저 길을 가는 법이 없대요. 그래서 목자의 뒤만 졸졸졸 따라간다고 하네요. 그렇기 때문에 그 첫 번째로 양은 눈이 나빠요. 다 잘 아시죠? 시력이 양이 너무 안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눈앞에 뭔가 보여서 가는 게 아니라 뭔가 희미하게 보이는 그것을 향해서 졸졸졸 쫓아간다고 합니다. 네, 그게 또 양치기 개라면 개를 따라서 졸졸졸 가고, 그게 목자인지 뭔지 모르지만 앞에 보이는 무언가를 따라서 따라가는 습성이 있다라고 합니다. 또 양의 특징은 잘 속는데요. 그래서 양은 형편없는 분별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야생에 있는 늑대나 개들이 이런 양의 습성을 잘 알고 양떼들 교묘하게 절벽이나 골짜기 같은 데로 몰아서 양을 잡아먹는데요. 그래서 이 목자들은 그 양치기들을, 개를 그런 식으로 훈련시켜서 양떼 몰이를 한다고 합니다. 또 양의 특징은요, 잘 넘어진대요. 양의 다리가 단단하고 강하지 않고 재빠르지 못합니다. 넘어질 때가 많고 뛰는 속도가 느려 명수가 가까이 쫓아보면 금방 잡아먹힌다고 합니다. 저는 사실 이 말씀이 좀 동의가 안 되는 게, TV에 이렇게 양떼들 나오는 거 보면 되게 빨리 뛰는 것 같거든요. 근데 실제로는 또 그렇지가 않다고 합니다. 또 네 번째는요, 넘어지면 못 일어난대요. 넘어지면 못 일어나서 목자가 이렇게 딱 뒤집혀가지고 다리를, 내 발을 위에 하늘로 딱 들고 그 상태에서 가만히 있는데요. 그래서 아무리 양은 그리고 그 사이로 가만히 있다가 목자가 와서 일으켜 줄 때까지 그 상태로 누워 있다고 합니다.
또 그러니 양은 또한 이렇게 바로 하면 중심을 잘 못 잡는데요. 그래서 뒤집혀 있던 양을 제대로 일으켜 세워줘도 금방 중심을 못 잡고 목자가 잠깐 한 몇 초 동안이라도 이렇게 누워서 바로 있는 양을 이렇게 잡아줘야 된다고 합니다. 우리 중에도 균형을 잘 못 잡는 분도 있으시죠? 예, 그리고 여섯 번째 양의 특징은요, 이기적이고 제멋대로래요. 그 새끼 양들이 배가 고파서 이렇게 어미 같은, 이렇게 눈이 잘 안 보이니까 이렇게 가서 어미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물면은 그대로 부리치고 이렇게 도망을 가버린대요. 그리고 목자가 없으면 양은 또 각자 자기가 목자가 없기 때문에 자기 마음대로 아무 때나 가서 이렇게 풀을 뜯어 먹는다고 가버린대요. 이런 걸 보면 양은 또한 방향 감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시력도 나쁘기 때문에 더 방향 감각이 없겠죠. 또 중심도 잘 못 잡으니 균형 감각이 없겠죠. 그래서 거기가 낭떠러진지 골짜기 곳인지를 잘 구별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또 양의 특징은요, 반드시 갔던 길을 되돌아오는 기소 본능이 있대요. 또 양은 죽을 때가 되면 온순해진대요. 다른 동물과 달리 죽을 때가 되면 동물들이 막 이렇게 발버둥 치는데 양은 그렇지 않고 죽음 앞에서 모든 것을 체념한 듯 온순해진다고 합니다. 이게 양의 특징인데요. 어떠세요? 좀 비슷하세요? <laughs> 그러시군요. 저도 사실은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제가 잘 못 뛰어요, 보기보다. <laughs> 그리고 좀 생각보다 이기적이고 좀 멋대로인 부분이 있어요. 저희 남편이 조금 힘드실 건데요. 제가 되게 제 고집대로 많이 하거든요. 그러다가 굉장히 많이 신중하지 못해서 실수하는 부분들이 있고, 그래서 이렇게 양을 저랑 비교하나? 하나님께서 말씀에? 아니면 우리랑 이렇게 비교를 하시나? 그래서 참 비슷한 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양에게는 좋은 목자가 필요하죠. 양인 우리에게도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요한복음에서 말씀하시죠. 예수님께서는 친히 자신을 선한 목자라고 말씀하시며 양과 같이 좋은 길을 선택할 줄 모르고 미련한 우리에게 가장 의로운 길, 선한 길, 좋은 길로 인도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결코 우리에게 자신이 가지 않은 길을 강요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시시한 길을 보이시지 아니하십니다. 이렇게 말씀을 쭉 읽다가 보면요, 예수님은 단 한 번도 예수님이 하시지 않은 일에 대해서 우리에게 해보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더라고요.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걸으실 때에 그 많은 제자들이 배반했잖아요. 그런데도 그들을 용서하셨잖아요. 그대로 우리에게도 다른 이들을 용서하라 하십니다. 예수님이 친히 용서의 본을 보이셨기 때문에 양인, 그의 제자인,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친히 그렇게 할 수 있다. 내가 친히 너에게 보여주지 않았느냐. 너도 그 길을 갈 수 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성경에서 보면 예수님은 친히 낮은 자리로 오셔서 가난하고 우리가 친히 이렇게 가까이 가지 못하는 그들에게 친히 다가가셔서 죄인의 친구가 되어주시죠. 우리는 어떤가요? 사실 뭔가 범죄자, 또 우리가 생각하는 이웃에 요즘은 그런 거 집으로 이렇게 날라오잖아요. 그런 거 볼 때 벌써 마음이 두려움이 있죠. 그들에게 복음의 어떤 대상으로 보기보다는 그들을 하나의 죄인과 같이 취급하는 그런 우리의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은 그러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을 구원의 대상으로 보셨고 그의 영혼을 불쌍히 여기셨고 친히 그들의 친구가 되어주셨던 그 본을 통해서 우리에게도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그분은 보리떡과 그 물고기를 가지고 많은 이들에게 나누고 축사하시고 나누어 주셨습니다. 주님 우리의 가진 것을 가지고 많은 이들에게 나누라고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그 모습 그대로 우리에게 행하고 그 길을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십자가의 길을 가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역자만의 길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의 은총을 받은 자라면 우리 모두에게는 십자가의 길이 있는 것입니다. 그저 우리의 형태만 좀 다를 뿐이죠. 어떤 분은 목사로, 어떤 분은 직장에서 그 십자가의 길을 가고, 어떤 분은 가정에서, 또 어떤 분은 학원에서, 어떤 분은 은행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누구에게나 짊어지는 그 십자가의 길을 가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이 너무나도 고난의 길이고 힘든 길이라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압니다. 때로는 우리의 자존심을 저 바닥 밑에까지 내려놓아야 하고요. 때로는 내가 하기 싫은 일도 그 일을 해내야만 하는 그 선택의 순간이 있기도 하고요. 때로는 싫어하는 사람, 나와 잘 맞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에게 때로는 손을 내밀어야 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것들을 다 그 십자가 안에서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모습을 통해서 때로는 분노하고 화가 나고 억울해서 어쩔 줄 모르지만 주님께서 그 십자가 가운데서 보여주셨던, 친히 보여주신 그 본 때문에 어쩔 수 없이가 아니라 그분을 향한 그 믿음과 그분의 선하심 때문에 우리는 그 길을 가야 하는 것입니다. 선택하기 힘들죠. 한두 번 생각해서 결단 내리기 힘듭니다. 그러나 또 묵상합니다. 그분께서 가신 그 길, 요한복음에서 마태복음에서 말씀으로 늘 우리 곁에 오셔서 하셨던 그 수많은 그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 아멘으로 화답하고 늘 이렇게 설교 시간에 오면 늘 들떠서 그 은혜에 어쩔 줄 몰라서 아멘이라고 화답하지만 또 현실 속에서는 내가 그 길을 선택했을 때 나에게 오는 그 두려움, 그러나 주님께서 친히 보여주셨기 때문에 주님 용기 내어서 한번 가볼게요.
주님, 저 결단하고 한 번 더 가볼 테니 주님 저를 결코 내버려 두지 마세요 라고 또 한 번 더 고백하고 주님 앞에 기도하며 또 우리의 삶 속에서 그렇게 나아가지 않습니까? 때로는 우리의 선택하는 그 길이 때로는 우리를 불안하게 하고 우리를 두렵게 하고 또 우리를 저 밑에까지 자존심을, 우리의 자존감을 바닥치게 할 때도 있지만 다시 두 손을 불끈 쥐고 일어날 수 있는 것은 우리 안에 보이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12월 달이 되어서 우리의 마음이 사실 싱숭생숭하죠. 사실 금요기도의 찬양을 이렇게 함께 우리 이제 지체들과 인도하는데요. 다들 마음들이 쫙 깔아앉았어요. <laughs> 벌써 연말 연시라 또 지나간 일들이 모든 것이 찬양 가운데 또 기억나기도 하고 또 나라적으로나 지금 너무 많이 힘들어서 사실 우린 서로에게 영향을 되게 끼치잖아요. 그런 마음의 영향들이 그리스도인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 때문에 때로는 마음이 힘이 겹고 우울하기도 하고, 네. 어쩔 줄 몰란 그 마음을 어떻게 달래지 못해서 사실 지체들이 되게 힘들어하는 모습, 힘들어서다기보다는 기분이 그랬던 것 같아요. 지금 우리 성도님들은 어떠세요? 연말이 되고 시대의 어떤 그런 어떤 역사 속에서 우리가 이렇게 서 있을 때 여러분이 마냥 기쁘거나 그 시대를 바라보면서 여러분의 마음은 어떠셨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또다시 그 속에서 소망을 발견해야 되죠. 소망의 길을 선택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의 선택을 사실 했잖아요. 국회의원을 통해서. 이제 국민들이 그것을 바라보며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도 우리의 몫인데요. 저는 저번 주일부터 목사님이 하신 말씀이 참으로 마음에 감동이 되었는데 어떤 선택이라도 하셔야 됩니다. 정말 나가든지 아니면 기도의 자리에 서서 그 자리를 빼앗기지 않고 기도의 자리로 그리스도인으로서 그 길을 선택하시든지 우리는 분명한 선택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음적으로나 우리 심정적으로나 상한 심령 가운데 있기 때문에 어떤 누구의 말도 누구의 어떤 위로도 다 와닿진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의지적으로나 다시 한번 더 주의 말씀을 기억해내고 그것을 되새기고 다시 한번 더 그 주님께서 보여진 그 길을 다시 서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주님께서 이미 가셨던 길을 우리에게 가라고 하신 것이지 주님께서 가지 않은 길을 우리에게 강요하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가 가지 않은 길에 대한 두려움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친히 우리의 목자가 되셔서 우리를 인도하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언약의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선포하고 또한 두렵지만 그럼에도 그것을 주님 앞에 두려운 마음조차도 드리고 또 그 앞에 기도로, 또 기도가 끝난 뒤에는 저 문을 나서는 순간 어떤 선택의 행동들을 이루어 나갈 때 하나님 친히 그 가지 않은 길에 대한 소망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우리는 그것을 볼 때에 확실한 믿음으로 나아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아쉬움이 참 많습니다. 아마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도 그러실 거고 올해 사역들, 유치부, 저도 사실 유치부 좀 이렇게 안 해본 것들이 좀 있어서 사실 되게 좀 이런 것들을 좀 아이들에게 접목시켜 볼 걸 이렇게 하는 이렇게 좀 다른 다양한 어떤 것들이 떠오르긴 하지만 못해서 아쉽기도 하고 좀 더 잘해주지 못해서 아쉽기도 하고 또 좀 다른 선택을 통해서 내가 좀 더 빛날 수 있었을 텐데 좀 다른 것들을 해보고 경험해 봤으면 아쉽기도 하고 마음은 굴뚝 같았지만 용기가 없어서 선택하지 못한 길들에 대한 그런 두려움들, 아쉬움들, 후회 이런 것들이 늘 우리 가운데 있죠. 그렇지만 여러분과 제가 그것은 좀 뒤로 하고 이제 다시 우리에게 주어질 길들에 대한 소망의 이야기로 좀 함께 나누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일들을 계획하셨죠? 하나님 앞에 또 우리가 1월 달이 되면 올 한해 어떤 말씀으로 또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또 계획을 하죠. 결단하고. 그런 것들을 어떤 분들은 한 반 이상 이루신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격려하고요. 응원합니다. 또 남은 시간 동안 또 그것을 더 잘 하리라고, 잘 이루어내실 거라, 주님과 함께 잘 이루어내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러나 아쉬움과 모든 걸 뒤로한 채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이 길에 섰을 때에는 다시 한 번 더 주님께서 보여주신 말씀의 묵상, 이 땅에 낮고 낮은 이곳에 오신 그 주님을 떠올리시면서 앞으로의 어떤 새로운 계획들에 대한 소망, 그리고 이 나라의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좀 기대하면서 또 우리 가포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또 기대하면서, 내년이면 70주년이잖아요. 얼마나 한 교회가 70년을, 너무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많은 것들을 계획하고 오늘도 할렐루야 찬양, 메시아 찬양하는데 얼마나 위에서 듣는데 감동적이었는지 모릅니다. 그런 모든 것들이 우리가 함께 이루어 나갈 때 교회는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과 함께 한다는 증거가 될 것이고요. 개인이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이 주라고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모여서 한 분을 위한, 그리고 그분의 머리 되신 교회를 향한 우리가 마음을 모으고 한 해가 될 때 하나님의 뜻이 이곳 가운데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또 목회자를 통해서 말씀을 주시고 비전을 주실 때에 우리의 마음에 동일한 같은 마음으로 주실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것을 가지고 기도하며 함께 동역하는 길에 서야 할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순종하면서 나아갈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예, 예수님은 그 고난의 길 뒤에 부활의 길 가운데 서 계셨고요. 또 그 부활의 길에 우리와 함께 동참하자라고 말씀하시며 그 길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실 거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지 않은 길에 대한 두려움을 이렇게 우리 안에 있을 때에 시편 23편의 말씀 아시죠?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족함이 없는 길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부족함이 없다라는 것은 우리 안에 만족함이 있다라는 거거든요. 세상에 그 어떤 것으로 우리에게 만족함을 줄 수 있겠습니까? 늘 목마르고 늘 배고프고 늘 우리에게는 갈급함이 있죠. 그러나 예수님 안에 있을 때 그 말씀 가운데 주시는 그 길을 볼 때, 예수님의 가신 그 길을 볼 때, 그리고 그분께서 우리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겠다라는 그 음성을 들려줄 때 우리는 그 주님께서 가시는 그 길을 온전히 순종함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것이고, 우리에게 주어진 그 계획의 길을 우리는 부족함 없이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고 또한 우리가 저 교회의 문을 오늘 설교가 끝나고 이 예배가 끝나고 나면 저 길을 나가고 새로운 시작의 선택의 길로에 설 텐데요. 많은 계획들이 내일 있죠. 내일의 스케줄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꼭 그렇게 되지 않을 때도 많죠. 그러나 우리는 거기에 대한 것들을, 결과에 대한 것들보다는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용기를 가졌고 또 누구에게 이 모든 것을 고백하고 또 그분을 의지하느냐, 우리는 그것에 더 관심 가지고 그래서 두려운 마음을 좀 더 접고 예수님이 나의 목자시라고 고백하면서 그분의 음성이 들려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영적으로 예민해지기를 소망합니다. 양은 그의 음성을 듣는다고 오늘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한 가지 위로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빌립보서 1장 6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네, 영원전부터 우리를 향한 선한 구원의 계획을 가지고 지금도 이루시고 이루어 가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 앞에 놀라운 선한 길과 의로운 길과 합당한 길로 예비해 놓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늘 그분의 음성에 예민하게 반응하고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질 때에 우리가 가는 길이 가지 않은 길, 두려운 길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용기 있는 선택을 할 수 있는 참으로 믿는 자의 행동을 보여지게 될 것입니다. 이미 우리가 가지 않은 길에 대한 모든 해답은 예수님의 말씀 속에 있습니다. 그분이 그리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이 이미 가신 길을 우리와 함께 가자 말씀하셨고 그분의 부활의 영광과 같이 우리의 영광의 길을 이미 우리에게 보여주셨기 때문에 우리 또한 믿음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아쉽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후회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쁨으로 감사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진정 기쁨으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또 그 구원으로 인해서 내가 기뻐하고 감사할 때에 우리에게 더 큰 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선한 목자 되신 주님, 주님께서 친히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십자가의 길을 각자의 삶 속에서 선택하고 걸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새 힘을 더하여 주시고 능력 위에 능력을 덧입혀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직 선한 목자의 음성을 우리가 예민하게 듣고 그 음성을 기뻐하며 그 길을 자원하는 심령으로 담대하게 나아가게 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한 주간 삶, 이 남은 2016년도의 삶을 주님께 온전히 맡겨드립니다. 우리의 영혼이 선한 목자 되신 주님 앞에 있을 때 온전히 안전해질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친히 보호하여 주시고 우리 길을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도대체 무슨 길을 가려고 그러는가 궁금하실 텐데, 네.